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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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오늘 먹어볼 거는 짠! 이거 진로 소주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짠! 초시원한 맛 두꺼비바 아이스크림이거든. 아이스크림 진로 질, 진로 진로랑 이렇게 콜라보해서 나온 아이스크림이고 씨유에서 천 원이야. 씨유에서 천 원. 먹어볼게 먹어볼게. 초시원한 맛 두꺼비바 씨유에서 천 원. 씨유에서 천 원. 음, 음, 음. 소다맛 아이스크림이네. 아이스크림 뽕따 알지? 뽕따. 아이스크림 뽕따 알지? 소다맛 아이스크림이야. 소다맛 아이스크림. 음. 여기 써있는 거 보면은 소다와 소다와 헛개 벌꿀에 뭐 조화 이렇게 써있거든. 이게 위에 위에 하, 하늘색 아이스크림이 소, 소다맛 아이스크림이고, 음. 아, 뽕, 뽕따맛 아이스크림이야. 맛있어, 맛있어. 초시원한, 초시원한 맛 두꺼비바. 씨유에서 천 원. 밑에, 밑에 부분 아이스크림 먹을게. 밑에 부분. 이게 아마 헛개, 아마 이게 헛개 성분이 들어간 건데, 헛개나무 열매 성분이 들어간 건데, 음. 음. 밑에, 밑에 갈색 부분 아이스크림이 헛개나무 성분이 들어간 거거든? 벌꿀. 벌꿀하고 헛개나무 성분이 들어간, 들어간 아이스크림이야. 밑에 맛이. 근데, 딱히 헛개, 헛개나무, 헛개나무, 약, 약간 헛개나무 맛도 나고, 벌, 벌꿀 맛도 나, 벌꿀 맛도 나. 약간 꿀맛이 나네. 약간 달달하게 꿀맛이 나고, 약간 헛개나무 성분이 들어가서 약간의 헛개, 헛개, 약간의 헛개, 헛개 맛이 나긴 나. 아무튼 위, 위에는 뽕따 맛, 위에는 소다맛 아이스크림이야. 음, 아이스크림 맛있네, 맛있어. 음. 이거 소주, 소주는 안 먹고, 이거. 초시원한 맛 두꺼비바. 씨유에서 천 원. 딱히, 딱히 숙취, 딱히 숙취해소 기능이 있는 건 아니야. 딱히 숙취해소 기능이 있는 건 아니고, 음, 그냥 아이스크림이야, 아이스크림. 음. 이게 갈, 갈색 부, 갈색 부분에서 벌, 벌, 벌꿀 맛이 나고 약간 헛, 헛개나무 열매 맛이 나. 음. 음. 음.
씨유에서 천 원, 씨유에서 천 원. 초시원한 맛 두꺼비바. 질, 진로, 진로랑 콜라, 진로랑 씨유에서 콜라보해서 나온 거고. 음, 그냥 그럭저럭, 그럭저럭 맛있어. 먹을만해. 밑, 밑에서 이 갈색 아이스크림이 약간 벌, 벌, 벌꿀 맛이 나고 약간 맛이 특이하네. 밑에 갈색 아이스크림이 약간 벌, 벌꿀 맛이 나고 약간 헛개, 약간 헛개의 풍미가 나. 약간 헛개의 풍미가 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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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